안녕하세요. 세보예따입니다. 네, 벌써 11월 2일입니다. 겨우 이틀 차인데 왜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것이 어려운 걸까요? 오늘의 질문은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다이어리인 두근두근에서 하나 가지고 왔어요. 여러분의 삶의 목적은 무엇입니까? 이런 질문을 받으시면 어떠세요? 어떠실 것 같아요? 저는 솔직히 갑자기 제 삶을 되돌아보면서 나는 뭐 하면서 살아왔지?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냐면 제가 어떤 뭔가를 이루려고 한 마음이 그렇게 크지 않았던 것 같거든요. 근데 그런 거 없이도 그냥 살아왔어요. <laughs> 물론 누구에게나 꿈이 있고 저도 꿈이 있던 순간들이 있었지만 저는 이제 제가 하고 싶은 거를 포기를 했어요. 저는 배우를 하고 싶었거든요. 그런데 포기를 하고 나서 오히려 더 공허해진 그런 마음이 많이 들었거든요. 공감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, 뭔가를 막 하고 싶어서 막 노력을 했어, 나름. 그런데 이제 그거를 포기할 때의 마음? <laughs> 포기하고 나서 진짜 정말 막막했어요. 이제 나 뭐 하지? <laughs> 이제 나 뭐 하면서 살지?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그 고민을 아직도 하고 있는 것 같고, 요즘 드는 생각은 저는 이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저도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고, 나뿐만 아니라 우리 지구 반대편에 있는 가난한 나라들, 우리 도움이 필요하신 그런 분들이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까지도 잘 사는 그런 세상이 왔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너무 큰 꿈인가요? 빅픽처인가요? 너무? 하지만 이제 그걸 위해서 어떻게 살 거냐? 그것이 삶의 목적이라면 목적이 될 수 있지만 되게 어렵다 진짜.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봉사활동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런 게 아니라, 제가 열심히 살아서 그런 세상이 될 수 있게 기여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. 그렇습니다. 진짜 어렵네요. 이 질문은 제가 이번 달 동안 계속 생각해 볼게요. 매일매일. 나의 삶의 목적은 무엇인가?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나의 삶의 목적은 무엇인가? 나는 어떤 목적으로 살아온 걸까? 이런 거? 그럼 안녕, 내일 봐요.